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스타필드 레딧입니다. IGN 스타필드 체험기 1탄. IGN 기자가 스타필드를 직접 1시간 해보고 영상으로 소감을 남겼습니다. 그걸 누가 다시 요약했는데요. 그 버전부터 살펴봅시다. 일단 1번 요약은 잘못됐습니다. 요약자는 쇼케이스에서 공개된 스타필드 게임 플레이는 엑스박스 시리즈 X로 돌린 거라고 요약했는데요. IGN 기자는 쇼케이스가 엑스박스 시리즈 X로 돌린 걸 캡처한 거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단지 그가 1시간 동안 직접 플레이해본 게임이 시리즈 X로 돌아간 거라고 말했을 뿐이죠. 이 스타필드의 규모와 범위는 미쳤고 쇼케이스에서 보여준 바와 플레이된 바에 의하면 완전 그렇습니다. 3. 사람들은 스타필드를 몇 년씩 플레이하게 될 겁니다. 농담이 아니라요. 4. 바뀔 수 있는 수많은 백그라운드 선택들이 있습니다. 5. 다른 일들을 하러 돌아다니느라 스토리를 경험할 기회는 없었습니다. 6. 멀티플레이어는 없지만 싱글플레이어 확장팩은 나옵니다. 7. 우주선에서의 중력 효과가 전투를 더 재밌게 합니다. 8. 근접 도끼 전투도 재밌습니다. 9. 스타필드는 마치 노맨즈 스카이 2의 폴아웃이나 스카이림과 같은 베데스다식 롤플레잉 스토리 게임을 더한 것과 같습니다. 10. 게임에 비인간 종족이 나오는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11. 우주 전투의 느낌은 좋습니다. 12. 도시는 오블리비언과 매스 이펙트를 섞은 느낌이고 수많은 NPC와 거리가 있으며 거기엔 지하철도 있습니다. 13. 플레이어는 손수 만든 미션들과 장소들에서 아주 많은 시간을 쏟게 될 겁니다. 14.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깊이 있게 느껴졌고 게임이 얄팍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소식을 토론한 베스트 댓글러는 딴짓하느라 스토리를 경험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니 전형적인 베데스다 게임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조스는 기자가 그 한 시간이 5분으로 느껴졌다 말했다며 이것보다 더 큰 칭찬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쇼거는 기자가 영상에 남긴 말을 추가로 소개했습니다. 만약 노맨즈 스카이의 풀 후속작이 나온다면 여러분은 어떤 걸 기대할 건가요? 아마 여러분은 노맨즈 스카이 2의 풀 스토리, 퀘스트, 캐릭터를 기대할 겁니다. 근데 기자가 해본 바 바로 스타필드에 그 모든 게 담겨 있었습니다. 스타필드에는 노맨즈 스카이의 모든 탐험이 들어있습니다. 암석을 레이저로 쏴 자원을 채취하는 채굴 레이저도 있죠. 근데 그 전체 게임에 폴아웃 4 같은 스카이림 같은 게임이 추가되어 있을 뿐 아니라 수없이 다양한 캐릭터들도 존재한다네요. 유저 피코스는 정확히 바로 그게 내가 노맨즈 스카이에 바랬던 거지만 결코 얻지 못했던 거라며 스타필드는 좀 더 유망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미라클은 스타필드는 점점 더 그저 올해의 게임이 아니라 이번 10년의 게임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스카이림이 2010년대를 대표하는 게임이었듯이 스타필드는 2020년대를 대표하는 게임이 될 것 같다네요.
한편 레딧 곳곳에서는 IGN 기자가 뉴 아틀란티스에 지하철이 있다는 걸 언급하는 바람에 황홀해하고 있는데요. 이런 정보는 정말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스타필드에 진짜 full 지하철 시스템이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정말로 탈 수도 있고 말이죠. 하지만 그저 도시 구역을 나누는 시스템 정도고 로딩 스크린 정도만 뜰 수도 있습니다. 우린 지금 어느 쪽인 건지 확실히 모르건만 너무 많은 유저들이 현재 와, 스타필드에 지하철 시스템이 들어가? 갓게임이다! 이런 식으로 섣불리 외치고 퍼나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짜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확실한 건 모르니 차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또 사이버펑크의 함정 속에 빠져들 수도 있죠. IGN입니다. IGN 스타필드 2탄, 서양 RPG를 사랑하면 현재 엑스박스보다 더 나은 생태계는 없다. 글쓴이는 자신감 넘치는 MS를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모릅니다. 그 자신만만하던 MS를 기억하나요? 20년 전 콘솔 업계에 박차고 들어와 엑스박스 360 때 플스3와 거의 무승부를 기록했던 모습을 말이죠. 엑스박스 360은 완벽한 때에 나온 완벽한 콘솔이었습니다. 그러나 엑스박스 1의 실수 때문에 MS는 지난 10년 대부분을 수세적인 태도를 취했습니다. 심지어 이번 세대 시작도 공급 문제에 발목 잡혀 2021년에 약속했던 추진력이 약화됐었죠. 그리고는 최근 레드폴이 폭망했고요. 그러나 이제는 자신감 넘치는 MS의 귀환을 축하할 때입니다. 그 자신만만한 모습은 엑스박스 쇼케이스와 스타필드 다이렉트에서 확연히 볼 수 있었고 쇼를 지켜본 관객들도 그 평가에 동의했습니다. MS는 현재 승리의 행렬을 이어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페이블은 플레이그라운드 게임즈의 마법사들이 이 프랜차이즈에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음을 확실히 보였고 포르자 테크 엔진이 그저 차를 아름답게 렌더링하는 것 말고도 더 많은 걸 할 수 있다는 걸 보였습니다. 그들의 리부트는 페이블을 이전 어느 때보다도 큰 프랜차이즈로 만들 잠재력이 있습니다. 또한 MS는 마침내 컴펄전의 새 게임 사우스 오브 미드나이트를 발표했고 그 다음 매시브 스튜디오의 기대작 오픈 월드 스타워즈 게임 데뷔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는 지난 몇 년간 보던 그 어떤 기믹 없이 게임들을 발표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신 모든 건 게임 패스에도 다 들어옵니다. 지금 보신 모든 게임은 다음 12개월 안에 나옵니다. 는 식의 발언 없이 말이죠. 대신 MS는 사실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끝내주는 게임들이 있다. 니들은 우리 플랫폼을 좋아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게임 중 많은 수가 조만간 실제로 정말 출시할 예정이기에 MS가 앞으로 승승장구하게 될 것 같다고 예측한 겁니다.
스타필드는 완전 맘모스가 될 겁니다. 45분간 진행된 스타필드 다이렉트는 이 게임을 회의적으로 바라보던 모든 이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만큼 스타필드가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 정확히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글쓴이는 아예 1시간 동안 게임을 플레이해볼 기회를 얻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게임은 노맨즈 스카이 2가 나온 것과 같습니다. 단 거기에 베데스다 스튜디오 차세대 RPG를 끼얹은 거죠. 스타필드는 실로 모든 걸 가지고 있습니다. 캐릭터 제작, 우주선 건설, 스킬 트리, 1000개 행성, 막대한 도시까지 말이죠. 스카이림과 폴아웃4가 그랬듯 스타필드는 앞으로 최소 수년을 물고 뜯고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겁니다. 사실 여러분이 롤플레잉 게임을 사랑한다면 단적으로 말해 엑스박스보다 더 나은 게이밍 생태계는 없습니다. 향후 몇 년 동안 엑스박스로 RPG들이 완전 쏟아져 나오기 때문입니다. 올해 스타필드를 필두로 내년부터 어바우드, 페이블, 클록워크 레볼루션, 아우터 월드 2 등이 나오니까요. 최종적으로는 엘더 스크롤 6가 나오고요. 사실 아우터 월드 2와 엘더 스크롤 6는 이번 쇼케이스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건 엑스박스의 현 포트폴리오의 힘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인디아나 존스, 기어스 6, 스테이트 오브 디케이 3, 퍼펙트 다크, 에버 와일드, 이드 소프트웨어의 차기작과 같이 현재 만들고 있는 인기 프로젝트를 보여주지 않고도 큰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당장 9월 6일에 스타필드가 나오고 10월 10일에 포르자 모터스포츠 차세대 리부트가 나오며 내년에는 어바우드와 헬블레이드 2가 뒤따릅니다. 우크라이나 개발사의 독점작인 스토커2와 리플레이스드도 올해 말이나 그 후에 나올 대형 기대작입니다. 만일 MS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가 규제 당국으로부터 승인되면 이 포트폴리오와 게임 패스 라이브러리는 앞으로 더 탄탄해질 뿐입니다. 요점은 수세적인 MS의 시대가 마침내 끝나고 흥미진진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엑스박스 팬에게 더 중요한 사실은 그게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스타필드 출시가 고작 2달 남짓 남았으니까요. 여기까지가 IGN 기사 내용이었습니다. 이 모든 기사 내용이 가슴을 비수로 찌르는 것 같군요. 우리에겐 스타필드 공식 한글화가 아직도 발표나지 않았기 때문이죠. 남의 축제를 지켜보며 침만 흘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군요. WCCF 테크입니다. 스타필드는 5개에서 6개 게임이 하나에 들어간 것과 같다. 토드 하워드. 게임 디렉터 토드 하워드가 IGN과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토드 하워드는 난 모든 걸 다 하려 애썼다며 스타필드는 어떻게 보면 5개에서 6개의 게임을 하나로 합친 것과 같은 게임이라고 말했습니다. 스타필드는 한편으로 우주선 게임이기도 하고 한편으로 지상 위 게임이기도 하고 대화 게임이기도 하고 기지 건설 게임이기도 하고 크래프팅 게임이기도 하니까요. 스타필드는 그 모든 걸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개별 요소가 따로 놀지 않도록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는 게 특히 까다로웠습니다. 부분의 합보다 큰 전체를 만들려면 뭔가 총체주의적 접근법으로 각 요소를 꿰매야 하니까요. 엘더스크롤은 판타지 세계였습니다. 그 판타지 세계에서 여러분은 무엇이 되고 싶으며 뭘 하고 싶은가요? 개발진은 그걸 제공했습니다. 그 다음 폴아웃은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였습니다. 그 조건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그걸 위해 폴아웃에 매우 독특한 크래프팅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타필드가 나오고 이 게임은 SF입니다. 예전 베데스다 게임과 마찬가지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세계가 여러분에게 열리죠. 자, 그 조건에서는 베데스다 개발진은 어떤 경험을 제공해야 할까요? 토드가 말하는 바 베데스다는 탐험을 좋아하고 바로 그렇기에 여러분은 스타필드에 들어서면 1000개의 행성을 마주하게 되는 겁니다. 우린 여러분에게 그런 1000개 행성을 탐험할 수 있는 옵션을 주고 싶었다네요. PC게이머입니다. 스타필드 1000개 행성은 지루한 절차적 생성물이 아니라 스카이림과 폴아웃4를 합한 것보다 더 많은 손수 제작 작업물이 들어간다. 곧 출시될 우주, 샌드위치, 도둑질 시뮬레이터에 관해 토드 하워드가 IGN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내용은 스타필드에서 우주는 여전히 꽤나 크지만 그 전체가 다 절차적으로 자동 생성된 건 아니라는 거였습니다. 자동 생성 컨텐츠와 손수 만든 컨텐츠 사이의 비율을 묻자 하워드는 1000개 행성의 풍경 그 자체는 거의 다 절차적으로 자동 생성됐다고 말했습니다. 킬로미터 규모의 타일을 자동 생성해 그걸로 행성 전체를 만들 수 있었죠. 그렇게 자동 생성된 1000개의 원더랜드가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하워드는 곧바로 스타필드에는 베데스다 역대 그 어떤 게임보다 많은 손수 제작 컨텐츠가 들어간다고 덧붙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구체적인 숫자는 말하지 않았지만 스타필드에는 스카이림과 폴아웃4 대사를 합한 것보다 더 많은 수의 손수 제작 컨텐츠가 들어간다고 말했습니다. 지역, 아트, 모든 다른 측면도 마찬가지고요. 이건 고무적인 일입니다. PC게이머 기자들 중에서도 그 1000개나 되는 행성이 다소 지겹지는 않을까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절차적 자동 생성은 폭을 달성하는 데는 효과적이나 깊이를 달성하는 데는 그렇지 않기 때문이죠. 베데스다 정도의 자원을 보유한 스튜디오가 손수 만든 컨텐츠를 열심히 만드는 건 당연하지만 하워드가 그 점을 직접 강조한 건 여전히 반가운 일입니다. 또 하워드는 손수 만든 컨텐츠를 강조하며 유독 대사량을 말했는데요. 그는 원래 대사를 많이 만드는 걸 좋아합니다. 폴아웃4가 출시하기 전 하워드는 폴아웃4가 폴아웃3와 스카이림을 합한 것보다 더 많은 대사가 들어간다고 말했습니다. 스카이림에는 6만 줄의 대사가 들어갔는데요. 폴아웃4는 11만 줄의 대사가 들어갔죠. 2021년 하워드는 스타필드에는 15만 줄이 넘는 대사가 들어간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건 스카이림과 폴아웃4를 합친 17만 줄 대사보다는 적은 양입니다. 아마 베데스다 작가들이 지난 몇 년 사이 더 많은 대사를 적어 넣은 것 같다네요.
스타필드 레딧입니다. 스타필드 서브 레딧은 밝은 분위기라서 너무 좋다. 포스트 글쓴이는 이곳 스타필드 서브 레딧에 오면 실로 신선한 공기를 맞는 느낌이라고 말합니다. 모두가 스타필드에 신나고 긍정적인 걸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많은 게임 서브레딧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독하고 부정적인데 반해 말이죠. 부럽군요. 스타필드 공식 한글화가 아직도 발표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여전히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게임 뉴스 다루면서 게임판 많은 미스터리한 일을 마주했었는데요. 이것만큼 알 수 없는 일도 없군요. 부디 MS와 베데스다가 지금이라도 전격 한글화 결정을 내리길 바라봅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이었습니다.